또까슈. 오늘은 나이키 덩크 에스피 프로 팬텀맨, 이름이 길어요. 하이퍼 로얄이라는 컬러를 가지고 왔습니다. 프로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 같은데요. 이번에 또 당첨이 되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신발은 이렇게 요즘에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. 프로는 설포라나요? 이 부분이 혀가 두툼하죠? 이게 일반 덩크와 프로의 차이점이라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좀 더 좀 타이트한 것 같아요. 발 전체가 이 부분이 이 설포가 두꺼워서 그런지 발로 꽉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이게 아무래도 스케이트보드 타시는 분들을 위해 만들었다고 해야 하나요? 그래서 그런지 본드가 붙어 있네요. 아무튼 발을 꽉 조아주는 느낌이 있습니다. 보통 제가 이백육십을 신었는데 아 이게 좀 쫀쫀한 느낌이 있고 좀 타이트해서 이백육십을 신었는데 이번에는 이백오십오로 응모해서 일단은 들고 왔는데 약간 더 좀, 좀 끼는 느낌은 있지만 이제 발끝이 좀 사이즈가 맞아서 이백육십은 좀 길어요. 제 같은 경우는 발이 이백오십오, 덩크는 오십까지 신었기 때문에 앞이 이제 주름도 많이 가고 좀 발이 남으니까 약간 발은 좀 편하지만 좀 끝부분이 좀 덜 편했던, 그래서 이번에는 오십오로 했는데 어, 신어보니 뭐 비슷한 것 같아요. 이십, 오십오를 하나 육십을 하나. 근데 이제 발이 두껍다는, 좀 도톰하신 분은 사이즈를 무조건 반업 이상 하셔야겠죠. 아무래도 이게 꽉 쪼여, 쪼여요 많이. 그리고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재질이 또 앞전에 영상에 올렸던 플럼인가요? 아, 플럼 맞죠? 플럼이랑 같은 재질입니다. 이렇게 이걸 무슨 재질은 스웨드 재질이라 하나요? 아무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관리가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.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약간 베이지 색깔인데 <clears throat> 밑은 밑창은 이렇게 누른 색깔, 누른 고무 색깔이고요. 컬러는 대체적으로 이뻐요. 참 그죠? 색깔이. 이 신발 같은 경우도 크게 피가 없어 없는 것 같고요. 한 십칠만, 이 사이즈 같은 경우는 십칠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크게 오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, 같습니다. 당첨 안 되신 분들은 사시기 아직 덜 부담스럽다고 생각 들고요. 이번에 계속 신발 이쁜 게 많이 출시를 하던데 이제 시카고도 곧 있으면 재발매를 하더라고요. 덩크 에스피 프로.
시카고가 거의 육십만 원, 칠십만 원, 거의 팔십만 원대까지 갔던 것 같은데 이 사이즈로 지금 재발매 된다고 지금 가격이 급락 중입니다. 나이키가 계속 재발매를 하기 때문에 약간 옛날처럼 신발이 핫하지 않은 것 같아요. 확실히 사람들이 뭐 신발을 모을 때 약간 희소성이 있어야 사람들이 좋아하죠. 어떤 누구든 남이 없는 거 내가 갖고 있으면 그게 더 좋은 것처럼 느끼기 때문에. 근데 이렇게 계속 재발매를 하니까 신발 시장이 옛날같이 막 피가 엄청나게 붙는 신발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붙지 않는 것 같아요. 거의 일 치킨, 이 치킨 끝나고 어, 그런 것 같아요. 정말 이쁘다고 생각해서 이거는 피가 엄청 붙겠구나 했지만 일 치킨, 이 치킨에 끝난 신발 아주 많습니다. 이 신발 같은 경우도 뭐 거의 그냥 정가보다 좀 더 주고 살 수 있는 신발인데 이제 검수비가 좀 있어서 그게 좀 있지만 뭐 번개 장터나 당근에서 살 수 있으시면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신발은 정말 이쁘고요. 아주 마음에 드는 디자인입니다. 어, 에스피 같은 경우는 무조건 반업 이상, 발이 두툼하신 분은 덩크와 사이즈가 전혀 다른 느낌이기 때문에 이 쪼아주는 느낌이 좀 더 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여분 shoelace도 있고요. 맞네요. 슈. 아무튼 끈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무튼 신발은 이 정도의 디자인을 보여드리고 촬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촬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은 신발, 이쁜 신발 많이 구매하셔서 잘 신고 다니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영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또까 슈!